성경에서는 수없이 얘기해요. 수없이 얘기해요. 복을 받는다. 그런데 그 복이라는 것이 우리가 착각을 해요. 착각. 그 복이라는 것이 꼭 지금 내 손앞에 바로 내 현실 앞에 내 눈앞에 닥쳐지는 복으로 착각하려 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코로나 지금도 검사를 받았어요. 코로나 검사를 받았는데 검사를 받으면 금방 그 결과가 안 나오죠. 그죠? 우리가 밥을 먹으면은 배는 금방 불러옵니다. 먹었으면 불러오지만 그것이 내 밥을 먹다가 금방 힘이 생깁니까? 막 내가 막 달라집니까? 아닙니다. 그것이 소화가 되고 이것이 피로 가고 이렇게 혈관으로 가고 이래가지고 몸이 달라지는 것이 밥 먹고 금방 살집니까? 아니지, 아니지. 달라지는 것은 시간이 흘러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 잘했다 해가지고 금방 내가 부자가 되고 내가 형편이 나아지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야 돼. 내한테도 올 수도 있지만은 내한테도 그것이 그 대가가 그 열매가 내가 못 따먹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 천국에 가서 아니면 내 자손들이 복을 받아. 믿음의 우리 선진들 보면은 아니 바울이 베드로가 믿음이 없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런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순교를 당했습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벨도 죽임을 당했어요. 죽임을 당했어요. 제사 잘못 드려가지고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제사를 똑바로 드렸는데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고 똑바로 드렸는데 자기 형님한테 돌을 맞아 죽더라고요. 이삭이 하나님 또 약속의 아들이잖아. 약속의 아들인데 이삭이 누구에게 고난을 받습니까? 즉 형, 약속하지 않은 아들 그 이스마엘로부터 조롱을 당하고 그렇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살려고 하다 보면은 잘 될 수도 있지만 잘 되는 일보다 오히려 더 고난을 당하고 손해볼 때가 훨씬 더 많더라는 것입니다. 내 경험도 그래요. 내 경험. 훨씬 더 많아요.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것도 해주시고 그 대가를 보상을 해주기도 하지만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 때가 더 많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악인 앞에서 무기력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것입니다. 어떤 때는 철저하게 무너지기도 합니다. 마치 아벨이 무기력하게 자기 형님한테 돌에 맞아 죽듯이, 돌이 아니고 돌표라고 말을 하진 않았습니다. 세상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지배하는 경우가 허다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29절에 보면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육체를 따라 난 자가 누굽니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이스마엘이고 아브라함이 믿음이 없어가지고 이때 믿음이 기다리다 기다리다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이 없어가지고 그냥 하갈을 통해가지고 아들을 하나 낳았단 말이에요. 이삭을 안 주니까 하갈을 통해가지고 자기 아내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안 주니까 하갈을 통해가지고 낳았는데 이스마엘을 낳았죠. 육체를 따라 난 이스마엘이 성령을 따라 난 자 이삭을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지금도 살아가는 게 그런 것들 그냥 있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 모양이라 우리 살아가면서 우리는 성령을 따라 난 사람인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그 육체를 따라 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핍박을 하고 고난을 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정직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정직하고 신실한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아벨의 죽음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가 안 막히고 안 풀리고 막히고 잘 안 풀리고 그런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낙심하지 말고, 아니 내가 뭘 잘못, 물론 내 자신을 돌아볼 수는 있습니다. 내가 뭐 신앙생활 잘못하면 돌아볼 수는 있지만은 이것 때문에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 대부분이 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순교를 당하지 믿음이 안 좋은 사람이 순교를 당하지는 않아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 그 믿음 지키기 위해 순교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단 말이에요. 죽임을 당해요. 그 자손들도 어려움을 누굽니까? 손양원 목사님 말고 손양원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주기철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손양원 목사님 그 자손들이 잘 돼 있습니까? 손양원 목사님도 죽고 순교를 당하고 그 자손들도 동인이하고 또 하나 누구예요? 두 아들도 다 일찍 죽어버리고 세상 사람들 볼 때는 이거는 뭐 망한 일입니다. 망한 꼴입니다. 망한 꼴, 망한 꼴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상급이 크다고 예수님께서는 산상보훈에서 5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죠. 그죠? 그 아벨의 육체적인 죽음을 생각하면 험할지 모르지만은 그 결과를 보면은 결코 허무하지 않습니다. 그는 죽었으나 살아서 계속 말을 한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죠. 4절에서 그죠? 말도. 죽음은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아벨은 지금도 말하고 있고 살아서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우리 다음 세대에 믿음이 무엇인지를 아벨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험하게 죽은 것 같지만은 그 죽음을 통해서 오히려 빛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도 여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약해서 죽는 것 같다고 울고 낙심하지 말고 험한 것을 통해서 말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새 힘을 얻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4장 14절을 보면은 가인은 아벨보다 더 오래 살긴 했지만은 오래 살았죠. 오래 살았죠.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가인은 공포심이 두려워가지고 사람들이 나 죽일까 싶어가지고 돌아다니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께서 표를 주죠. 표를 주시죠. 공포 때문에 그는 아들 에녹과 함께 성을 쌓게 됩니다. 그는 또 저주받아 유리하는 자가 되었다고 창세기 4장 11절 12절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창세기 4장 16절에 보면 놋이라는 성을 쌓게 되는데 이 놋은 <clears throat> 그 유리 유리하고 방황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늘 막 불안한, 자기 동생을 죽여놔놓고 첫 번째 살인자잖아요. 죽여놔놓고 난 다음에 평생 그는 늘 불안한 공포하는 삶을 가운데 살았지요. 불안 공포가 무엇입니까? 그거는 마귀와 함께하는 삶이에요. 마귀와 함께. 말씀을 맺습니다. 아벨은 믿음의 시작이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는 시대를 초월한 믿음의 본을 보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약하여 배교하려는 사람들에게 힘을 준 사람이었습니다. 허무한 끝까지 죽었으나 결코 죽지 않고 살아서 말하는 믿음을 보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아벨처럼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 믿음 좋다고 절대로 생각하지 마시고, 혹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로 가인과 같은 그런 삶을 저도 뭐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오늘 이 두 아벨과 가인을 비교를 했을 때 내가 어느 쪽이 더 가까운가, 아벨 쪽에 가까운가, 가인 쪽에 가까운가. 아벨하고 똑같지는 않지만은, 가인하고 똑같지는 않지만은 어느 쪽이 더 가까운가 가만히 생각할 때 내가 목사지만은 나는 좀 아벨보다는 가인 쪽에 더 가까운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먼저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배는 있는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가 우리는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오늘 이 하루도, 이 한 시간도 정말로 내 예배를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처럼 그렇게 기쁘게 받으셨는가. 만약에 가인과 같은 제사였다면 오늘 이 예배는 헛제사가 되고 헛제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헛제사로 끝났다. 그래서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또 예배 드릴 때 그때는 아벨의 제사를 드리면 되니까 우리가 한 주간 열심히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애를 쓰고, 그래도 안 될 때 어떻게 합니까? 주님 앞에 나와가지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예배가 그래 너무 탓에 젖어가지고 그렇게 살아서는 그렇게 예배를 드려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런, 특히 우리 예은 예찬이 전에는 안 그랬는데 가면 갈수록 예배를 더 잘 드려야 되는데 내가 보니까 그렇지 못한 것 같아. 그냥 예배 시간 되면은 그냥 내 예찬이는 그냥 자는 게 그냥 자러 교회 오면 자러. 그거 누구 탓이야? 나는 엄마 탓이라고 생각해. 엄마 탓이라고. 엄마 탓. 내가 설교를 못해서 그것도 얘기했지만 엄마 탓이 커요. 잘못하면은 꾸중을 하고 똑바로 드려도 뭐라 해요. 근데 가만히 내버려둬, 내버려둬. 그래서 3살 먹는 어린애도 아니고 중2 때 같으면은 뭐 5살, 뭐 4살 같으면 모르겠는데 중2보다도 더. 그래서 되면 중2는 안 자는데 예찬이는 자수해 되겠나? 아, 안 돼, 안 돼. 이럴 것 같으면 차라리 수일고 나와. 수일고 나와서 예배 드려. 마태복음 5장 20절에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같이 봅시다. 같이 읽어, 같이 요거 읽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배를 안 드렸습니까? 예배 잘 드렸습니다. 그들은 예배도 잘 드리고 헌금도 잘하고 기도도 열심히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외식적인 게 외식적인 게 형식적이고 외식적이고 저들하고 똑같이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에 나온 가인처럼 그렇게 예배 드려가지고는 천국에 못 들어간단 말입니다. 천국에 못 들어간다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예배 생활 잘 해야 합니다. 우리 믿음 어떻습니까? 환경이 얼마나 좌우되고 있습니까? 환경을 얼마나 우리가 지배를 하고 삽니까? 환경을 지배해야지 환경에 따라서 우리 흔들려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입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기쁘게 하는 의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말씀 듣는 우리 모두 아벨을 본받아서, 성경에는요 항상 이렇게 짝을 맞춰놨어요. 아벨을 본받아야 합니까? 가인을 본받아야 합니까? 사무엘을 본받아야 합니까? 엘리 제사장을 본받아야 합니까? 누구야?
다윗
다윗을 본받아야 합니까? 아니면 사울을 본받아야 합니까? 사울왕을 본받아야 합니까? 늘 이게 짝을 맞춰놨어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사람 아벨입니다. 기억하시고 아벨 같은 그런 믿음 가지고 비록 이 땅에서 살지만은 가인과 같이 살지만 가인과 같은 사람과 함께 살지만은 우리는 빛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빛나야 돼. 빛이 나야 돼요. 구별돼야 돼. 구별돼야 돼요. 그래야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살 천국에서 하나님의 상급을 가지고 또 우리 자손만대도 복을 받고 내 때문에 내가 예배 잘 드리는 것 때문에 내 자손이 복을 받고 하나님께 칭찬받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